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 오십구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오늘 다섯 번째 전체 영상이자 방산주들을 볼 텐데, 음, 지금 여기 영상 안에 한국항공우주, 쎄트렉아이, 코츠테크놀로지, 현대로템은 채널 지금 보유 종목이고, 어, 에스엔티다이내믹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요청 종목, 그래서 여섯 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어, 이번 영상에서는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네, 영상 보세요. 어, 에스엔티다이내믹스, 한국항공우주, 쎄트렉아이, 코츠테크놀로지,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이게 종목마다 이 종목은 이렇게 하고 저 종목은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이렇게 원칙을 딱 그어놓고 그 원칙에 들어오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데리고 오는 거죠. 그렇지? 네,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매수 타점이 명확한 종목이었어요. 우리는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선택한 방산주는 과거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지금은 한국항공우주, 뭐 쎄트렉아이, 코츠테크놀로지, 현대로템은 최근에 매수를 한 거고, 어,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뭐 매수 타점은 명확하지만 하실 분들은 각자 하시는 매수 타점이 뭐가 있어요? 살 수 있는 모양이 있잖아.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 요거 보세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얘가 여기를 이렇게 한 방에 넘지 않고 넘기 전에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이런 모양을 cup with handle이라고 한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돌파 매매를 하는 매수 타점 잡는 방법이고, 또 가운데짜리 그래 이거죠. 음, 연이은 캔들의 캔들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색깔은 중요하지 않고 연이은 캔들의 고점이 일치하는 경우 여기가 만 원, 여기 고점도 만 원이면 요 라인을 돌파할 때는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일봉보다는 주봉이 훨씬 더 높겠고, 주봉보다는 월봉, 월봉보다는 연봉. 우리가 연봉상 가운데 자리로 이런 식으로 고점이 일치하는 라인을 돌파할 때 산 종목이 뭐가 있어요? 기아, 또 에스케이텔레콤. 그래. 그지? 요거 보세요. 그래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음, 연봉을 보면 에이치엘비랑도 비슷해요.
아직까지 오지 않았지. 그렇지. 어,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여기 고점, 이천십 년도 고점인 이만 오천오백팔 원 넘을 때 매수를 해도 늦지 않아요. 여기 넘을 때 사도. 요렇게 동그랗게 쌍바닥이니까 이 쌍바닥을 넘을 땐 사는 거잖아요. 그지? 어, 이천십 년도 고점을 넘을 때도 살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모양은 뭐가 있어요? 뭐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직전 영상에서 봤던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여기가 고점이죠. 일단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파동으로는 어, 어디? 이천십 년도가 고점이에요. 고점으로부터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그래서 여기 한 묶음, 여기 두 묶음, 여기 세 묶음 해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도 이천십 년도 고점에서 어, 십 년 동안 조정을, 연봉상 세 묶음 조정을 받았고, 두산 에너빌리티랑 똑같은 연봉 모양이죠. 얘가 올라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느냐? 가운데 자리. 음, 여기 이천십오 년도 고점이 만 오천백사십팔 원, 또 이천십육 년도 고점이 만 오천백사십팔 원. 십 원 한 장 틀리지 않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만 오천백사십팔 원 넘을 때 매수할 사람들은 매수하고, 뭐 하기 싫으면 각자 알아서 하는 걸로 그렇게 정리를 한 건데, 얘가 지금 올라오니까 이거를 신규로 들어가겠다고? 이건 여기 넘어야 되는데 지금은. 네, 네, 월봉 볼까요? 네, 지금 월봉이나 일봉 모양으로는 신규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아니, 한국항공우주 채널 거 하세요. 채널 거 쎄트렉아이, 현대로템, 이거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매수 타점 다 잡은 건데 왜 본인이 자꾸 주장을 하지 마세요. 듣기 싫어요. <laughs> 네? 아, 듣기 싫어. 네. 우리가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놓은 것 중에서 어, 제가 뭐 안 본, 놓친, 실수한, 어, 잘못 본 이런 것들을 지적해 주시는 것은 감사하나, 어디 자꾸만 이상한 거 갖고 와서 지금 이거 뭐 갈지 안 갈지 모르는 걸 못 사지. 따블맨, 이거 방산주야. 아니, 다른 것들이 좋으면 얘도 가지 않을까? 아니, 그런 식으로는 못 산다고요. 네? 같은 테마에 엮여 있는데 얘도 좋으니까 얘도 가겠지. 이제 그게 홀딩할 때는 어떤 정신 승리하는데 도움이 좀 되지만, 아니, 한 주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 살려고 그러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뭐하러 그래. 그 다음 한국항공우주는 오늘도 매수를 할 수 있었다. 일단 사는 거죠. 그냥 딴 얘기 하지 말고. 연봉상 얘는 양양음이라서 어, 이 한국항공우주에 관한 그 영상들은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은 채널 종목이에요. 어, 채널 종목이고 오늘도 매수를 했고 여기를 넘을 때도 매수를 할 수 있고, 우리는 헛된 꿈을 꾸고 있다. 어떤 한국항공우주가 일단 여기 시가까지는 간다고 보는 거죠. 어, 칠만 팔천백 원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든지 간에, 아니, 간단하게 하자고요. 이건 워낙 많이 했으니까. 한국항공우주는 워낙 많이 그동안 했으니까, 음, 얘는 연봉 보고 여기 시가까지 간다고 보는 거고, 일단 어, 뭐 오늘도 사도 되고 내일도 사도 되고 그냥 사는 거지 뭐.
오만 육천 원에서 정리를 할걸. 에휴, 그죠? 네, 오만 육천 원에서 정리했으면 깔끔해지는 건데 일단은 그렇다. 어, 쎄트렉아이는 이거 보실래요? 쎄트렉아이. 어, 연봉을 보면 어떤 모양이에요? 최근에 매수한 종목 중에서 똑같은 게 뭐 있어요? 직전 영상 안 보셨어요? 어, 제가 이거와 관련된 교육 영상 메커니즘 월봉 도찌 매매, 그러니까 그 영상 교육 영상의 제목은 월봉 도찌 매매인데 그걸 연봉에 적용해도 똑같다. 네, 그 교육 영상 올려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어떤 모양이냐면 이 모양이죠. 어, 이렇게 음봉이 연봉으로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 봉이 이렇게 도찌가 나오면, 도찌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파란색이던 빨간색이던. 그 다음 봉이 이 도찌의 고점을 넘는 양봉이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요거 보면 돼요. 여기 이 도찌 고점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고요. 여기 고점 넘을 때 사만 팔천팔백 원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리고 빵빵빵으로 앞에를 다 넘었기 때문에 결국엔 똑같은 모양이지 뭐. 카카오나 동진쎄미켐이나 여기 팔만 삼천구백 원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보고 사만 팔천팔백 원 넘을 때가 기본 매수 타점이다. 이런 식으로 매수한 종목이 직전 영상에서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이백 원, 또 에스케이씨 음, 십이만 얼마였죠 이거. 여기 고점, 작년도 도찌의 고점인 십이만 이천삼백 원. 물론 여러분들이 어, 사는 게 좋겠다고 말을 했지만 제가 이름이 이상해서 싫어요라고 했던 삼천당 제약이 삼 년 전 이 모양이었어요. 그때 사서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아유, 거의 다섯 배, 네 배 조금 넘는. 네. 아니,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네, 뭐 방송에서 제 자랑을 해야 되는 이유는 없잖아요. 있었던 일을 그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모양을 잘 보세요. 음봉 나오고 도찌. 일단 이런 모양이 나오면 댓글에다가 달아주면 좋겠다. 그래서 쎄트렉아이는 여기 고점 사만 팔천팔백 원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고 여기 고점 넘어도 되고 오만 삼천삼백 원. 아무튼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인 분들도 있다. 하지만 열심히 잘 가겠죠. 근데 네. 여기까지는 갈 거니까. 팔만 원대까지는 간다고 보는 거니까. 아니 그게 쫄리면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나면 그래 팔면 되지. 십 퍼센트의 반매도, 이십 퍼센트의 전량매도. 아니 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어디예요? 따블맨, 나는 다른 종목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서 십 퍼센트 먹어가지고는 답이 안 나와. 음, 고향이 어딘데? <laughs> 네. 아니 그거랑은 독립사건이라니까요. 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의 마이너스가 크다고 해서 내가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종목으로 그 마이너스의 분량을 다 채우려고 그러면 그건 안 돼요.
그래, 일어난 사건 자체가 완전히 개별적인 사건인데 어떻게 그래? 아니, 뇌가 그렇게 된다고요? 진짜? 생각이? 아, 희한하네. 아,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잖아요. 네. 저는 뭐 아무개의 아내, 아무개의 엄마로 불리우는 게 싫고 제 이름 그대로 불리우고 싶어요. 이런 여자들도 있어요. 요즘 젊은 애들은. 진짜. 여자는 원래 성이 없어요. 네? 대한민국의 훌륭하신 옛날 그 어? 사람들이 여자한테 성을 자꾸 줘서 그렇지 외국은 결혼하면 여자가 성이 없어요. 여자가 성이 어딨어? 뭐 예를 들어서 여자 이름이 이영애다. 그러면 이영애의 이씨는 이영애 아빠 성씨예요. 네? 근데 뭘, 아이고 뭐 이상한, 이상해 뇌가. <laughs> 네? 여자가 성씨가 있어요? 그런 나라가 어딨어? 여러분들 좋아하는 다 뭐 캐나다, 미국, 영국. 그래, 결혼하면 이 지구를 만든 그런 국가들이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여자가 성이 왜 필요해? 코츠테크놀로지? <laughs> 왜? 아, 있는 얘기를 그대로 하는 건데 기분 나빠하면 안 된다니까. 네? 네. 아, 저도 말하잖아요. 제가 물린 거 계속 얘기하잖아요. 막 숨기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숨긴다고 숨겨지지가 않잖아. 아니, 실제 벌어진 일인데 숨긴다고 뭐 숨겨지나. 여기 보는 구독자들도 있고 회원분들도 많은데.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난 종목들을 뭐 숨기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희화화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음, 여러분들도 여자는 성이 없어 이렇게 말하면 어, 그건 그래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따블맨은 여성 혐오주의자야 이렇게 병신 같은 생각을 하면 어, 주식을 하는데에도 좋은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네. <laughs> 코츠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이것도 최근에 우리가 매수한 종목이에요. 딱 보는 순간 어디예요? 매수 타점이. 그렇죠. 여기 언덕 넘을 때 사야 되겠죠. 봤으면. 그러니까 그렇지. 못 봤으면 안 살 수 있지만 내가 이 종목을 살 마음이 있으면 여기를 넘을 때 사야 돼요. 그리고 and 각도가 급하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얘가 지금 급하게 올라가다가 이날 어, 칠월 십육일 날 무너졌기 때문에 얘는 그냥 적정한 선에서 먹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크게 봐도 얘가 각도가 좋지 않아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봐도 예쁜 모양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하지만 단기간 급하게 올라가면 좋았을 텐데 급하게 올라가면 좋다는 모양은 무슨 말이냐? 각도가 여기서부터 빵 나왔으면 빵, 빵, 빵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엔딩을 보려고 그랬죠. 그런데 이날 칠월 십육일 날 오 좋아 그랬는데 장 끝나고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날 과연 팔았을까? 당신들 못 팔았잖아. 못 팔아. 이건 본인들이 잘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못 파는 게 당연한 거예요. 나 같아도 못 팔았겠다. 씨. 전 사지도 않았지만, 네, 이거 보고 있으면 이거 팔 수 있나. 더 갈 것 같은데. 사람 마음은 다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갈 때 적절하게 잘 정리하시라고요. 코츠테크놀로지. 항상 언덕을 넘을 때는 매수한다. 그 다음 현대로템은 뭐 이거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계속 한 거니까요. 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자꾸 저점 잡아가지고 매수하려 그러지 말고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돼요. 그리고 현대로템은 예전부터 뭐 작년이던 재작년이던 어디 그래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음봉 세 개 상승 한 세트, 양봉 세 개, 아니 음봉 세 개 하락 한 세트, 양봉 세 개 상승 한 세트. 그래서 일 년 전이나 이 년 전이나 삼 년 전이나 우리가 현대로템을 말했을 때는 늘 같은 말이었어요. 뭐 빵빵빵의 고점이었던 이천십팔 년도 고점까지는 간다. 시간이 걸려도. 그때 사가지고 지금까지 안 팔았으면은 어, 따블은 됐네요. 근데 뭐 안 팔 수가 없지 중간에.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여기를 넘을 때도 신규 매수 타점이었어요. 이천십팔 년도 고점인 사만 오천오백 원 넘을 때도 신규 매수 타점. 그 매수 타점을 놓친 사람은 뭐? 그래, 그냥 통으로 넘을 때 사는 거예요. 통으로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그래서 어제도 매수, 그저께도 매수. 오늘 어떻게 매수를 해요? 매수 타점이 지났는데. 일단 매수 타점이 지나면 그걸 본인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매수 타점에서 안 사고 자꾸 매수 타점이 지난 다음에 사거나, 네? 아, 사람이니까? 어, 그렇지. 그래. 그렇게 말하면 뭐 할 말 없어요. <laughs> 사람이니까. 음. <clears throat> 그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연봉으로 보면 어떤 모양이랑 똑같아요? 우리가 최근에 매수한 종목 중에서 엘에스, 그래, 엘에스랑도 비슷하고, 또 그렇지, 우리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얘가 전체적인 모양으로는 일 등이에요 라고 했던 이유는 뭐예요? 그래, 한 묶음 단순해요. 이건 나가리 파동으로 본 거고, 에이 따블맨 괜히 이만큼 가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 이건 우리 그 본인이 지금 이번 영상을 처음 봐서 그래요. 이건 예전부터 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으니까 여기를 크게 일로 봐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 그렇게 된다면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여기까지는 가는 거죠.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그리고 여기를 세게 돌파한다면 매수 타점도 될 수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크게 봤을 때는 이천십 년의 고점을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그 이후로 이제 올라가는 거는 지금 봐도 살 자리가 적절하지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안 보고 얘를 여기서부터 본다면 바닥에서 빵빵빵 일, 이, 삼, 사, 오. 물론 사 파의 저점이 일 파의 고점을 침범할 수 없지만 그냥 크게 한 번 상승, 또 한 번 상승, 또 한 번 상승이 여기까지는 한번 남아있겠지. 오 파가. 이렇게 묶음으로 안 보고 엘에스처럼 엘에스도 일, 이, 삼, 사 해서 우리가 재작년에 얘는 때려 죽여도 얘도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한번 가는 거지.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매수 타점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신규로 들어갈 자리가 보이지 않는다. 더 가도. 더 가도 네, 신규로 들어갈 자리가 보이지 않아요. 아니 이거 네? 한국항공우주 내년에 파세요. 내년에. 한국항공우주를 내년에 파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야? 뭐 쎄트렉아이? 뭐 쎄트렉아이도 네. 연봉으로 보면 여기까지는 갈 테니까. 음. 코츠테크놀로지? 얘는 각도가 좋지는 않아요. 네, 네, 각도가 좋지 않아서 줄 때 먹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시가총액도 천삼백억이에요. 그냥 그래 아이스크림 사 먹는 생각으로 가볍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게 이날 갔다가 떨어지니까 에이 샹 이렇게 된 거지. 어, 지금 기본적으로 한국항공우주랑은 비교할 수 없는 음? 음. 현대로템도 마지막 매수 타점을 지났다니까. 이건 이제 못 사요. 당분간은. 아니 마지막 매수 타점 연봉상 빵빵빵의 고점까지 넘었고 여기 일봉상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다. 이것까지 다 지났기 때문에 얘는 매수 타점이 다 지난 거예요. 그래서 어제 비트코인 영상에서 마지막 매수 타점 지난 다음에는 상승하는 걸 그냥 눈으로 뜨고 볼 수밖에 없다 그 얘기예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계속 가도 눈 뜨고 보는 거 아니에요. 현대일렉트릭도. 아니 매수 타점은 중요하다니까. 때가 있어요. 때가. 아니 나이 오십 먹은 여자가 결혼하려고 그러면 되겠어요? 인생엔 때가 있는데? 응? 뭘? 아니 출산이 힘들잖아요. 본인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닌가? 시끄러워? <laughs> 알았어요. 다음 영상 이차전지 요거 하고 마무리하자고요. 네, 아 이거 다 올려보려고 그랬는데 어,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요거까지 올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